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네, 또 김가영의 내로남불 시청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채널 오픈한 지 일 개월 만에 광고를 거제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많은 결과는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고 또 응원해주신 덕분입니다. 너무 감사드려요, 여러분. 어, 더불어 또 이번에는 유튜브에서 저한테 그 채널 멤버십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알람 문자가 왔어요. 와, 이것도 어, 구독자가 어느 정도 확보돼야 받는다고 하던데 저에게는 어, 벌써 이렇게 보내왔더라고요. 그래서 참 기쁜 소식이기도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채널 꾸준히 운영하고 또 제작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은 저에게 큰 행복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사랑해주시는 것만큼 열심히 더 좋은 콘텐츠를 많이 만들고 또 멋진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. 앞으로도 김가영의 내로남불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남북 이야기 외에도 애니어그램 관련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고요. 또 그 외 다양한 일상들도 많이 찍어서 올릴 겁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는 것만큼 열심히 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